분사는 명사 앞이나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분사의 종류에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와 진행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와 완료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현재 분사는 항상 능동의 의미를 나타내지만 항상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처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분사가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지 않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know the woman talking to Robert? 당신은 로버트와 이야기하고 있는 여자를 아시나요? 여기서 현재 분사 talking은 진행의 의미일까요? 네, 여기서 talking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현재 분사가 진행의 의미로 쓰일 때입니다. 여자가 로버트와 이야기하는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 문장을 Do you know the woman who is talking to Robert? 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문장이 현재 시제이므로 Who is talking to Robert? 에서 is라는 현재 시제를 사용하였습니다. Who were those people waiting outside? 밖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은 누구였나요? 여기서 현재 분사 waiting은 진행의 의미일까요? 네, 여기서 waiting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현재 분사가 진행의 의미로 쓰일 때입니다. 사람들이 밖에서 기다리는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 문장을 Who were those people who were waiting outside? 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문장이 과거 시제이므로 Who were waiting outside? 에서 were라는 과거 시제를 사용하였습니다. 정리해보면 이 두 문장에서 현재 분사 talking과 waiting은 진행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언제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고 언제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지 않는 것일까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현재 분사 talking과 waiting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즉, talk와 wait는 동작 동사이며 동작의 지속성이 있습니다. 동작 동사이며 동작의 지속성이 있는 동사를 현재 분사로 활용하면 이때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게 됩니다. 현재 분사가 동작 동사지만 지속성이 없는 동사에서 파생되었을 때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가 아닙니다. I didn't talk much to the man sitting next to me on the plane. 저는 비행기에서 제 옆에 앉아 있는 남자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현재 분사 sitting은 진행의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동작이 진행 중이라는 의미는 동작을 일시적으로 계속하고 있으며 그 동작을 아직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sit은 동작 동사이지만 동작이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동사이므로 동작의 지속성이 없습니다. 한번 자리에 앉으면 동작은 끝이 납니다. 이러한 동사를 활용하여 현재 분사로 사용하면 앉은 상태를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sitting은 앉은 동작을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앉은 동작을 한번 하고 남자가 앉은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참고로 이 문장은 I didn't talk much to the man who was sitting next to me on the plane 이라고 바꿔 쓸 수 있습니다. The painting hanging on the wall is a beautiful landscape of the countryside. 벽에 걸려있는 그림은 아름다운 시골 풍경입니다. 여기서 현재분사 hanging은 진행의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동작이 진행 중이라는 의미는 동작을 일시적으로 계속하고 있으며 그 동작을 아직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hang은 동작 동사지만 동작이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동사이므로 동작의 지속성이 없습니다. 그림이 한번 벽에 걸리면 동작은 끝이 납니다. 이러한 동사를 활용하여 현재 분사로 사용하면 걸린 상태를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hanging은 걸리는 동작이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그림이 걸리는 동작이 한번 일어나고 그림이 걸린 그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참고로 이 문장은 The painting which is hanging on the wall is a beautiful landscape of the countryside 라고 바꿔 쓸 수 있습니다. 현재 분사가 상태 동사에서 파생되었을 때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가 아닙니다. She has bought a house resembling a cottage. 그녀는 오두막집과 닮은 집을 사 놓았습니다. 여기서 현재 분사 resembling은 진행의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resemble은 누구누구를 닮다, 무엇 무엇을 닮다의 의미로 지속성이 있는 상태 동사입니다. resemble은 동작성이 있는 동작 동사가 아닙니다. 동작 동사만이 진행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She has bought a house which is resembling a cottage 가 아니라 She has bought a house which resembles a cottage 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Chloe purchased several items totaling twenty thousand won. 클로이는 총 이만 원에 달하는 여러 가지 물건을 구입했습니다. 여기서 현재 분사 totaling은 진행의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total은 총 얼마 얼마가 되다의 의미로 지속성이 있는 상태 동사입니다. total은 동작성이 있는 동작 동사가 아닙니다.
동작 동사만이 진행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Chloe purchased several items which were totaling twenty thousand won 이 아니라 Chloe purchased several items which totaled twenty thousand won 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현재 분사가 동작 동사이면서 지속성이 있는 동사에서 파생되었지만 상황과 맥락에 따라 그 동사가 지속성, 영속성, 불변성을 나타낼 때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가 아닙니다. The road connecting the two towns is very narrow. 두 마을을 연결하는 도로는 매우 좁습니다. 여기서 현재 분사 connecting은 진행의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연결하는 동작이 일시적으로 계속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도로는 두 마을을 어제도 연결했고 오늘도 연결하고 있으며 내일도 연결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즉, 도로는 항상 두 마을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작의 지속성이 영속적이거나 불변한다는 것을 나타낼 때 현재 분사가 일시적인 의미를 지닌 진행의 의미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문장은 The road which is connecting the two towns is very narrow 가 아니라 The road which connects the two towns is very narrow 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I have a large bedroom overlooking the garden. 저는 정원이 내려다 보이는 큰 침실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분사 overlooking은 진행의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내려다보는 동작이 일시적으로 계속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침실은 정원을 어제도 내려다보았고 오늘도 내려다보고 있으며 내일도 내려다볼 것이라는 뜻입니다. 즉, 침실은 항상 정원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작의 지속성이 영속적이거나 불변한다는 것을 나타낼 때 현재 분사가 일시적인 의미를 지닌 진행의 의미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문장은 I have a large bedroom which is overlooking the garden 이 아니라 I have a large bedroom which overlooks the garden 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한 줄 정리하기입니다. 현재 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지만 상황과 맥락에 따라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